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여기 보시면 J 눌러서 사명에 지령이라는 게 있어요. 지령서가 근데 어비스 지령만 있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에 그 노르니르 마을, 어, 노르니르 집회소 여기 찾으시다 보면은 이제 노르니르 집회소라고 여기 있는데 여기 마을 가시면은 여기 끝에 티아룽이라는 애가 있습니다. 지령서 여기 확대해 보면은 티아룽이라고 써져 있는 애 있죠. 이렇게 생긴 모양. 이 친구의 지령서를 파는데 한번 지령서를 한번 받아봅시다. 하나 구매를 하고 나면은 지령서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큐가 딱 열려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추첨을 할 수 있죠. 보면은 어 어비스 포인트 오백을 주고 샷! 어 이렇게 어포를 좀 많이 얻을 수 있는, 아 그니까 여러분들 이게 그거네. 이것도 이제 어비스 포인트가 얻어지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이제 유일 아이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 돌리면. 근데 어비스에 사는 게 있고 여기에 사는 게 있어가지고 그걸 골라가지고 이제 하실 수 있다. 그리고 한번 더 눌러볼까요? 제 추첨해가지고 뭐뭐 뜨나? 오! 오드 충전석까지! 오드 에너지 각인이랑 요런 것들이 나오니까 요거를 받아가지고 오드 에너지 각인까지 이제 챙겨주면 좋다. 이렇게 이제 수락을 하고 나면은 여기 사명에 지령에 이렇게 떠요. 그래서 이동하면은 어디 보자. 이쪽으로 이제 가서 그냥 몬스터를 처치를 하는 겁니다. 몬스터 처치를 하는 거죠. 날아갈 수 있는 키벨리스크가 있나? 네, 가가지고 이제 몬스터를 처치를 하고 나면은 이제 완료를 하고 나면 저게 다 주는 게 아니에요. 다섯 개 중에 이제 랜덤으로 하나, 두 개, 한 개에서부터 네 개까지 막 뜨거든요. 랜덤으로. 하나 뜰 때도 있어요. 근데 이제 잘하면 그래서 오드 충전석들이 솔직히 이게 중요한 게 원정대 갔을 때 큐브 까가지고 얻어야 되는데 이 오드 충전석 개수가 없어가지고 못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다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